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청정바다의 숨결을 머금은 울릉도 나리 분지에 나온 임야 하나 소개 올리겠습니다. 계곡, 도로 잘 접해져 있습니다. 면적은 만공이십일 평, 농림지역, 보전관리지역, 또 준보전산지, 임업용 산지로 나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벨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내륙에서 울릉도 가는 백길은 포항부터 강릉까지 한 다섯 군데가 있죠. 다섯 군데가 있는데 이 울릉도 지역은 어 정말로 그 희소 가치가 높은 어 임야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리 분지하면 우리나라의 총공 생산량의 약 한 칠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차량 하단부까지 잘 들어갑니다. 계곡 접하고 시멘트 포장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나리촌, 바로 정면 앞에 보이는 임야가 되겠습니다. 특히 고로쇠 나무가 약 사십이 점 칠칠 퍼센트, 나머지는 활엽수로 되어 있습니다. 주위에 보시면은 나래, 나리 전망대도 있고 뭐 식당부터 야영장까지 어, 관광 인프라는 나름대로 잘 갖춰져 있는, 예, 인근에 있는 임야입니다. 만 공, 예, 공 이십일 평, 평, 평당 뭐 가격대는 저는 처음으로 취급하다 보니까 잘 알 수 없으나 정말로 임야는 잘 나오지 않는 희소가치가 대단한, 예, 임야로 보여집니다. 울릉도 하면은 그 독특한 지형과 경관을 자랑하죠. 그 해안 절벽, 폭포, 또 기암괴석, 또 뭐 용암지대가 되다 보니까 수려한 자연 경관을 자랑합니다. 나래 분지는 평탄지입니다. 예, 이렇게 혼합된 귀한 입지를 갖추고 있는 임야 만, 만공 이십일 평, 만공 이십일 평, 완전 무공해 지역으로서 뭐 귀농귀촌, 임업인 선호하는 지역으로 보여집니다. 공기, 물, 토양 모두 다 전국의 최고의 수준을 자랑합니다. 예, 본 임야는 농림지역도 보전관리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뭐 임업용산지, 준보전산지로 되어 있습니다. 울릉공항이, 울릉도 공항이 이천이십팔 년 삼월 완공 예정입니다. 울릉군청과 또 위쪽으로 보면 북면, 북면에 위치한 나리 분지, 나리 분지에 가까운 임야 만공 이십일 평입니다. 관광자원이 풍부한 독도의 관문, 도동항이 있고 저동항이 있습니다. 특히 전국에서 많이 찾는 등산객 성인봉이 있고 봉래폭포, 또 섬 쪽엔 또 죽도 등이 있어서 인기 관광지가 수두룩합니다. 뭐 사계절 관광객 유입으로 인해서 개발 가능성은 매우 높은 곳입니다.
나래 분지가 인접한 바로 옆에 붙어있죠. 예, 임야 고로쇠 나무가 사십이 점 칠칠 퍼센트, 기타 활엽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준보전산지가 개발하기 좋은 준보전산지가 삼천 평이 넘고 임업용 산지가 사천 평이 넘습니다. 맨 위쪽이 공인용 산지 이천구백 평 정도, 즉 임산물 재배하기 좋은 양토로 나오는 임야입니다. 차량 들어가고 시멘트 포장되어 있고 저수지 있고 위쪽으로는 또 뭐야, 뭐 나리봉이나 합니까? 예, 나래봉, 예, 그런 좋은 그 산이 뒷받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점선 보이는 곳, 예, 낮은 곳은 십 점 오 도가 약 한 이십칠 퍼센트, 이십육 점 칠 도가 예, 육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차량 들어가는 그 아주 좋은 임야, 귀한 임야라고 보여집니다. 섬 지역은 특성상 토지 그 희소성이 상당히 예, 큽니다. 아, 울릉도 내에 있는 예, 임야는 특별한 자산으로 보아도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보전관리지역, 보전관리지역, 즉 준보전산지가 삼천 평이 약간 넘습니다. 일반인도 개발하기 좋은 그러한 좋은 보전산지로 나옵니다. 도심을 떠나 천혜의 자연 속으로 울릉도의 맑은 공기, 예, 풍부한 녹음 속에서 전원생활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표고 삼백에서 사백, 경사도는 오 도에서 십 도로 나오나 아까 보여드린 십 점 오 도가 약 이십칠 퍼센트, 나머지가 이십육 점 삼 도가 약 한 육십 퍼센트 이상 차지합니다. 임업용 산지, 임업용 산지는 사천 평, 공인용 산지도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말씀을 드립니다. 휴양형 개발지로 각광받는 지역, 나래 분지가 있는 임야, 울릉도 만공 이십일 평, 평당 삼만 팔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 고로쇠 나무가, 고로쇠 나무가 약 사십일 점 오공 퍼센트, 나머지는 기타 활엽수, 즉 소나무는 없다나라는 뜻입니다. 독특한 지형과 경관을 자랑하면서 관광자원이 풍부한 예, 울릉도의 임야, 사실은 저도 처음 취급해봅니다. 세 가지 종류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밑부분 주운보전산지 삼천 평이 넘습니다. 그 부분 잘 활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 흐르는 예, 계곡 접한, 또 차량 들어가는 나리 분지, 예, 바로 붙어있는 임야 만공공 이십 평, 예, 평당 삼만 팔천 원에 모십니다. 이런 물건 놓치지 마시고 매입하셔서 꼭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